찬송가 161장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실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는 천사와 답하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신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흠과 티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사도행전 26장입니다. 사도행전 26장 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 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본문 통해서 곧 그리스도, 곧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본장은 바울의 간증이 담겨져 있는 한편의 설교입니다. 하나님이 쓰시기에 깨끗한 그릇이 되어 있던 바울이 세상의 임금들이 자리한 곳에 서서 증거한 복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긴 설교에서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자기에게 주어진 변명의 기회를 이용해서 그리스도를 증거했다라는 것입니다. 23절에 보시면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실상 바울은 가이사에게 상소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묵비권을 행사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도 단 한 사람이라도 그리스도의 사람을 얻을 수만 있다면 그는 복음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를 결코 허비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을 그의 논지를 따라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곧 그리스도를 전하고자 했던 그의 논지를 하나하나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그가 전한 메시지는 부활은 구약의 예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보시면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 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바울은 자신이 고발당해서 신문받고 있는 이유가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기 때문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사도행전 23장 6절에 보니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자신을 변명할 때 했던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왜 이와 같은 신문을 받고 있는지 부활과 연관시키고 있습니다. 부활은 바울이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미 기록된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우리의 조상들도 붙들고 왔던 약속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말씀을 보면 부활을 이야기하는 구절들이 많이 있습니다. 잘 아시는 에스겔 37장의 마른 뼈의 이야기도 그중 한 가지입니다.
비록 그 일은 환상의 한 모습이지만 하나님은 환상에서와 같이 실제로 그 일을 말씀으로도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있으므로 8절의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8절에 보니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다니엘 12장 2절에 보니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생을 받을 자도 있지만 영원한 부끄러움, 곧 영벌에 처할 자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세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내세로 이어져서 또 다른 세계가 있다, 부활의 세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구약이 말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울이 전하고자 한 논지는 부활은 예언을 믿는 자의 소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약을 믿고 있는 자의 소망이 부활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와 같은 구약의 말씀을 철저하게 믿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5절에 보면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율법의 모든 말씀을 중시하는, 특별히 부활을 믿고 따르던 바리새파의 한 사람이었다라고 자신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도 엄한 바리새파라고 할 때 이 엄한이라고 하는 말이 아크리베스의 최상급인 아크리베스타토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 뜻은 가장 정확한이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진리에 대해서만큼은 아주 예리하고 냉철하게 연구하고 그로 인해서 오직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뜻만을 선포코자 했던 바리새파 중에 바리새파였다라고 자신을 밝히고 있습니다. 말씀의 1.1획도 틀린 바 없도록 철저한 믿음을 중시하는 측에서 자란 그가 성경이 말하고 있는 부활 역시도 믿음으로 취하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부활은 성경을 믿는 자라면 그의 소망으로 삼고 있는 행복한 약속이다라는 것입니다. 7절에 보시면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간절히 바라는 소망의 내용이 부활입니다. 바울도 그 부활을 소망으로 삼고 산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다 라고 전합니다. 얼마나 그가 부활에 대해서 사모했으면 전에는 그 부활을 더럽히는 나사렛 예수와 그 일당들을 처치하기 위해서 그 누구보다도 앞장섰던 사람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모두가 염원하고 바라던 그 거룩한 소망을 십자가의 형틀에서 죽임당한 예수가 이루었다? 그 사실을 바울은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에 받은 것임을 율법이 명시하고 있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바울도 이와 같은 내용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서신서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아니다 라고 하는 것에 자기는 인생을 걸었다라는 것입니다. 유명한 그 타짜 영화의 명대사처럼 내 돈과 내 손목을 건다라고 할 정도로 바울은 부활의 도를 더럽히는 예수와 그 일당을 잡아 죽이는 일에 열심을 내면서 율법을 지켜내는 일에 힘썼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부활은 언약을 믿는 자의 영원하고도 유일한 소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이 전한 논지가 이것입니다. 예언의 성취와 소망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23절에 보시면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다 하니라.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진짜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그가 택한 백성을 의롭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메섹에서 만나게 된 예수님으로 인해서 바울은 나는 죽었고 이제 다시 나는 살았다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부활은 내세의 끝에서 경험하는 것일지라도 그는 날마다 부활을 인정하며 부활하신 주님을 따름으로 말미암아 날마다의 삶을 부활로 말미암아 각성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구약의 예언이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그 소망의 일이 예수님에게서 진짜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말하듯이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에 이후로 그를 믿고 따르는 모든 이들도 부활의 접붙임이 되어서 열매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시초, 부활의 능력, 부활의 길, 그리고 아예 부활 자체가 되시는 예수님을 믿는 자만이 구약을 믿는 것이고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는 지혜로운 자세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자기의 전 인생을 걸고 부활의 주를 증거합니다. 그리고 그가 증거한 예수님은 자기의 전 존재를 내려놓고 이 땅에 오셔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사 우리 앞에도 부활의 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부활을 믿고 따르길 원하십니까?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따르시기 바랍니다. 전 인생을 주님을 위하여 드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의 생명과 그 생명으로 일궈가게 될 모든 인생의 길에 함께 하실 것입니다. 부활을 믿었던 다윗이 했던 말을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시편 16편 11절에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부활을 믿고 나가는 사람에게 생명의 길이 열립니다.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이 부활 생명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부활의 능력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살리시는 능력이 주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고 우리의 영원한 삶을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주와 함께 오늘도 동행하길 원합니다. 생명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